사진 출처, 사무실과 집에서 각각 근무하는 모습 챗GPT 생성. 코로나19 팬데믹을 계기로 원격 근무가 급격히 확산되면서 하이브리드 근무, 원격과 대면 근무를 혼합한 방식가 표준 업무 형태로 자리 잡았다. 많은 기업이 전면적인 사무실 복귀보다는 하이브리드 근무를 유지하는 방향으로 정책을 조정하고 있으며 직원들 또한 유연한 근무 환경을 선호하는 추세다. 하이브리드 근무의 가장 큰 장점은 업무의 유연성이다. 직원들은 출퇴근 시간을 줄이고 자신에게 맞는 환경에서 집중적으로 업무를 수행할 수 있다. 실제로 여러 연구에서 원격 근무가 업무 생산성 향상에 기여한다는 결과가 도출되고 있다. 또한 기업 입장에서는 사무실 운영 비용을 절감할 수 있어 효율적인 자원 활용이 가능하다. 이제 기업들은 어디서 일하는가 보다 어떻게 일하는가에 집중하고 있다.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동시에 직원들의 워라밸, work-life balance를 보장하는 하이브리드 근무는 단순한 트렌드가 아니라 지속 가능한 업무 방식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 하이브리드 근무가 확대되면서 기업의 조직 문화도 변화를 맞이하고 있다. 대면 중심의 기존 업무 방식과 달리 원격 근무 환경에서는 소통과 협업 방식이 더욱 중요해졌다. 대면 회의가 줄어든 대신 줌, MS 팀즈, 슬랙과 같은 협업 툴이 업무의 중심이 되었다. 이러한 도구를 활용하면 물리적 거리와 관계없이 실시간 소통이 가능하며 문서 공유 및 프로젝트 관리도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 있다. 그러나 지나치게 많은 화상회의와 메시지는 업무 집중도를 방해할 수도 있다. 또한 조직의 유대감을 유지하는 것이 하나의 도전 과제로 떠올랐다. 대면 회식이나 팀빌딩 활동이 줄어들면서 직원들 간 신뢰를 구축할 새로운 방식이 필요해졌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일부 기업들은 정기적인 오프라인 모임을 계획하거나 가상 오피스에서 아바타로 상호작용하는 메타버스 환경을 도입하는 등의 실험을 진행하고 있다. 하이브리드 근무가 성공적으로 정착되기 위해서는 업무 성과 중심의 평가 방식과 더불어 소통의 질을 높이는 전략이 필요하다. 하이브리드 시대의 과제 해결해야 할 도전들. 하이브리드 근무가 모든 기업과 직원에게 긍정적인 것만은 아니다.
여전히 몇 가지 해결해야 할 과제가 존재한다. 첫 번째 과제는 디지털 격차 해소이다. 모든 직원이 원격 근무에 적합한 환경을 갖추고 있는 것은 아니며 업무 성격에 따라 원격 근무가 어려운 직군도 있다. 기업은 직원들에게 적절한 장비와 지원을 제공해야 하며 IT 인프라를 지속적으로 개선할 필요가 있다. 두 번째는 조직 내 공정성과 소속감 유지이다. 원격 근무자가 오피스 근무자보다 적은 평가를 받거나 승진에서 불이익을 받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 이에 대한 해결책으로 기업들은 하이브리드 근무에 적합한 성과 평가 시스템을 구축해야 한다. 마지막으로 기업 문화와 리더십도 변화해야 한다. 기존의 출근 등호 근무라는 개념에서 벗어나 결과 중심의 업무 방식으로 전환해야 한다. 또한 관리자는 직원들의 생산성을 감시하기보다는 자율성과 신뢰를 기반으로 동기를 부여하는 방향으로 역할을 변화시켜야 한다. 이러한 과제를 해결하는 기업이야말로 하이브리드 시대를 선도하며 더욱 지속 가능한 업무 환경을 구축할 수 있을 것이다. 하이브리드 근무는 선택이 아닌 필수다. 하이브리드 근무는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이미 새로운 업무 표준으로 자리 잡았다. 기업과 개인 모두가 이 변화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장점을 극대화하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 미래의 업무 환경을 대비하기 위해 지금부터 적응력을 키우고 대비하는 것이 필요하다.